가지고. 나 제발 삼 카! 나 제발 삼 카! 아하. 나 제발 삼 카! 아하. 삼 카 제발. 나 삼 카 제발. 나 삼 카 제발. Let's go! 가자! 아.
에프씨만 아니 백, 이, 이백 에프씨만 얻으면은 되는.
나이스 삼 카.
오, 오.
사카.
이범영에다가
사카 시원하게 들어가자.
잠깐 시원하게 가보자.
사카 시원하게 들어가자. Let's go! Nice 사카!
오.
어.
<laughs> 이제 마지막 관문.
헤이!
So let's go 웅이클라.
So let's go! 웅이 클래스!
근데 강화병템?
십이억짜리 사면 안 될까? 들어갑니다. 나 제발 은카! 나 제발 은카! 나 제발 은카! Nice!
와, 이게 붙네. <laughs>
저로 let's go! 웅이 클래스!
아, 이게 붙네.
이거 이게 이게 왜 붙냐?
<laughs>
개어이없네.
내가 알겠지. 이거는 사서 하는 게. 근데 비싸게 됐다. 매물이랑.